안녕하세요 여러분, 듀오링고 영어시험 전문 강사 스테이시 쌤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제가 방학 특강 커리큘럼을 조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방학 동안 열심히 듀오링고 공부할 준비 되신 분들 오셔서 공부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뒷부분에서 제가 그 듀오링고 방학 특강에서 사용할 실제 그 template들도 좀 부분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하니까 한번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어떤 분들이 수강하시면 좋을지 대상을 먼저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30일 안에, 우리 한 달 안에 끝내는 걸 목표로 합니다. 자, 관리형 학원에서 나는 혼자 공부하는 게 조금 힘드니까 선생님들의 관리를 받으면서 질문도 한번 해보고 어떤 부분 틀렸는지 한번 보면서 공부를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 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는 토플이랑 IELTS를 공부를 해봤는데 아, 너무 어렵더라, 진짜 못하겠더라 하는 분들 듀오링고 공부하러 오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점수 대비 훨씬 듀오링고 시험 빨리 끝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토플이랑 IELTS에서 난 좀 너무 고전을 했다 하시는 분들은 공부해보는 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speaking이랑 writing 혼자 공부하기가 나는 그동안 너무 어려웠어요, 선생님 하는 분들 오셔서 어떤 부분 어떻게 말해야 되고 어떤 부분 어떻게 고쳐 써야 되는지 하나씩 짚어가면서 연습을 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커리큘럼입니다, 여러분. 시간표고요. 먼저 전체 유형별로 문제풀이 전략 말씀드릴 거예요. 요거는 이제 기존 2주 완성반에서 계속 공부했었던 거죠. 거기에다가 더해서 여러분 영역별로 reading, listening, speaking, writing 이렇게 포커스 트레이닝 반을 좀 넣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하나 빠지는 영역 없이 다 골고루 잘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점수를 잘 받아보실 수 있도록 넣어놨고, 종일반으로 공부를 하시면 오전 10시부터 저녁 10시까지 12시간 동안 하루 종일 같이 있습니다. 쭉 공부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 달 안에 끝내는 거 목표로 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 교재들인데, 교재는 우리 학원 선생님들이 직접 개발한 교재들이죠. 실제 시험 봐서 모의고사 문제 뽑아놓은 것들이고, 그리고 실제로 시험에 출제가 됐던 speaking 문제나 writing 문제를 뽑아놓은 아이디어 book들도 있습니다. 자, 수백 개, 그러니까 300개에서 400개 정도 문제들이 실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충분히 연습을 해보실 수 있는 분량이고요. 얘는 이제 토요일반 교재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누누이 말씀드린 영단어 너무너무 중요하죠. 이제 메인으로 쓰는 영단어장이고, 이 외에도 뒤에 말씀을 드릴 거지만 추가적으로 방학 특강 때는 4종을 더 배웁니다. 4권을 단어를 다 외울 거기 때문에 마음을 단단히 먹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는 한 달 안에 끝내야 되니까. 자, 그러면 수업 간단하게 영역별로 어떻게 진행하는지 맛보기 영상 보여드립니다, 여러분. 먼저 reading 영역이고요. 이렇게 passage type 1, passage type 2 이렇게 두 가지 정도 넣어놨는데, 첫 번째 passage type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비문학 지문이죠. Informational passage라고 하는 거고, 두 번째 타입은 이제 literature. 좀 다른 토플이나 IELTS 시험들이랑은 좀 다르죠. 듀오링고에는 이 문학 성격을 가진 글들이 조금 출제가 됩니다. 당연히 그 quotation은 안 나오고요. 그러니까 뭔가 대화체는 나오지 않고 어쨌든 글이긴 하지만 나오긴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조금 분석해보는 연습을 많은 지문들로 할 거고요. 이렇게 다섯 가지 유형들이 나오는 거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유형별로 전략들 당연히 알려드리고 실전 연습도 당연히 해보고 그리고 이렇게 조금 어려운 난이도 그리고 조금 더 긴 지문의 독해 지문으로 우리 그 독해 실력 향상해보는 분석해보는 연습도 방학 특강 때는 할 겁니다. 이렇게 문단별로 그 내용을 좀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 main idea가 뭔지 뽑아 쓰는 연습까지 해볼 거거든요. 그래서 reading, writing 공부가 같이 잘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reading 독해에 필요한 필수 문법들 같이 정리를 할 겁니다, 여러분. writing에도 당연히 도움이 될 거고 그래서 reading, writing은 항상 같이 공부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다음 영역이 writing이죠. Writing은 항상 여러분들이 template 궁금해 하시잖아요. 제가 그 유형을 세 가지로 나눠서 이렇게 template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 이 중에 첫 번째 argumentation template입니다. 자, intro, body, conclusion 이런 식으로 세 개 파트 정도로 나눠가지고 외우게 이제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질문을 파악한 다음에 거기 어떤 유형에 대한 template을 적용을 할지를 연습하는 걸 계속 수업 시간에 할 거예요. 그러니까 template은 이렇게 딱 네 가지만 외우셔서 그 네 가지의 실전 문제를 적용하는 연습을 계속 계속 반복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갑니다. 자, 문제가 만약에 watching television is bad for children 하고 토픽이 TV 보는 게 나쁘다 하고 나왔어요. 그래서 do you agree or disagree? 동의하냐, 동의하지 않냐? 그리고 왜 그렇게 생각하냐? 이런 question이 나왔죠. 그러면 요거는 이제 우리가 빠르게 argumentation 유형으로 파악을 하는 겁니다. 자, 아까 argumentation 유형 첫 번째 타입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argumentation 유형이네. 그럼 거기 맞는 template을 써야겠다. 이렇게 바로 떠올리시고 인트로부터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제가 노란 색깔로 highlighting 해놓은 부분 있죠? 그 부분이 이제 여러분들께 template으로 나눠드릴 부분이니까 여기 중간 부분에 토픽에 맞게 이 부분만 이제 바꿔서 넣어서 써주시면 되고요. Template 외워서 정리하는 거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speaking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Speaking도 어느 정도 template 적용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Speak about the photo 문제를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이것도 사람이 한 명인 경우, 사람이 여러 명인 경우, 사람이 없는 경우, 뭐 배경만 나오는 경우, 강아지 사진 나오는 경우 뭐 이 정도로 나눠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한 명 나오는 경우에 main subject, 그러니까 주인공을 먼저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 자, 옷, 행동, 그리고 왜 이런 행동을 하고 있는지 혹은 이 행동 다음에 땅을 짚었으니까 좀 부상을 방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 이야기해보는 걸 연습할 건데 자, 요 정도 template 활용해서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main subject 주인공을 얘기했으면 그 다음에 우리 background 배경 얘기하는 걸로 넘어가는 거 연습해 볼 거예요. 근데 이제 단순히 보이는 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저희는 보이지 않는 것까지 이렇게 같이 추론합니다. 그러니까 보이는 건 당연히 뭐예요? 이 말이랑 말에서 떨어지고 있는 사람이 보여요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뒤에 보이지는 않지만 아마도 이게 뭔가 게임이어서 주변에 관중들이 있을 것 같아요 라는 문장까지 추론해보는 문장까지 하는 거 연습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진이 나와도 우리는 template을 다 적용을 해볼 수 있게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listening 파트인데요. 듀오링고 listening 파트는 시간도 짧고요. 쉽게 재밌게 할 수 있어요. 진짜 실제로 여러분들이 대학교에 가서 뭔가 이야기할 만한 거리들이 토픽으로 나오거든요. 교수님이랑 대화하는 거, 혹은 내 과 동기랑 대화하는 거, 뭐 이런 식으로 세트가 두 개 정도 출제가 되는데 오늘 여기 가져온 게 이제 세트 첫 번째입니다. 항상 이 시나리오 화면으로 시작을 하죠. 그래서 여기 Macroeconomics class라고 뭔가 그 거시경제학과 수업을 듣는 친구구나 이렇게 전공을 파악하시고 그리고 여기 또 대화의 목적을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대화의 목적 같은 경우는 여기 ask about how you should grade one of those essays. 그 숙제 중에 하나를 어떻게 채점하는지 물어보기 위해서 교수님과 대화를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시나리오를 파악하는 방법부터 시작해서 문제풀이 같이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 대화를 요약하는 writing 문제가 합쳐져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interactive listening 유형이라고 하는 거예요. interaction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template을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있어요. 딱 75초 동안밖에 쓸 수 없기 때문에 75 seconds 안에 다 쓰라고 하죠. 그래서 그 딱 세 가지 문장만 외워서 쓰실 수 있도록 저희가 template을 정해놓고 요거대로 맞춰서 써보는 연습 수업 시간에 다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방학 특강 듣는 분들에게 수강 혜택 아주 많이 나가고 있는데 먼저 제가 1대1 밀착 관리 클래스를 진행을 합니다. 자, 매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녁 8시 반부터 10시까지 정규 수업 시간 이후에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저에게 하고 싶은 질문하고 speaking, writing 관련된 공부법 물어보고 할 수 있는 시간을 이렇게 정해놓고 있고요. 그리고 실시간 카톡 스터디도 24시간 동안 운영을 할 겁니다. 여러분 공부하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질문 던져놓으면 제가 언제든지 답변을 해줄 거니까 이거 같이 한번 공부를 열심히 해보자고요. 그리고 이제 template 너무너무 중요하죠, 여러분. Speaking template, writing template 시험에 바로 적용할 수 있게 수업 시간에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교재 아까 말씀드린 거 5종 전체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종일반 등록하시는 분들에게 한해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단어장도요. 저희가 4종 정도 외울 거예요. 방학 특강 때는. 일단 아까 말씀드린 거 그 고득점용 듀오링고 기출 단어장 요거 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 기본 academic vocab 3000개 이것도 무조건 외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듀오링고는 접두사, 접미사 단어를 따로 외우는 게 그 빈칸 채워넣기 문제 푸는데 너무너무 좋아서 이거 따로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speaking, writing 할 때 써먹을 수 있게 내가 말하고 쓰고 할 때 영어 단어 활용할 수 있게 토픽별로 정리한 단어장이 있어요. 뭐 교육 토픽이 나오면 이런 거 얘기하고 뭐 기술 토픽이 나오면 이런 거 얘기하고 이런 것들 있죠. 그러니까 요거 단어까지 네 가지 다 외워보는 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 외에 우리 speak about the photo, write about the photo 하고 사진 묘사하기, 쓰기, 말하기 나오잖아요. 거기 활용할 수 있게 문제에 100선 정도 들어있는 그 워크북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그리고 interactive listening도 10회분 실전 모의고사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번 방학 특강 때 여러분 마음만 먹고 오시면 점수가 안 나올 일이 없게 저희가 커리큘럼을 아주 알차게 짜놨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방학 때 열심히 공부해서 듀오링고 목표 점수 한 방에 달성해 볼 수 있게 우리 한번 열심히 달려봅시다. 그러면 여러분 학원에서 만나요. 안녕!